할렐루야. 자, 우리는 오늘 밤에 말씀을 나눌 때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후서 신약성경 삼백사십육 페이지입니다. 오 페이지 또는 육 페이지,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시작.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은혜 안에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참 좋은 시편입니다. 은혜로운 시편, 잘 알고 있죠? 다윗의 신앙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원래 다윗은 누굽니까? 그는 직업이 목동이었습니다. 양을 치는 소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양과 목자의 관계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다윗입니다. 양이 어떤 존재고 어떻게 행동하고 목자가 어떻게 하고 다 아는 다윗이 자기와 하나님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관계로 소개를 하는데, 자, 맨 먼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언급되는 장소는 어디죠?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입니다. 푸른 풀밭, 초장, 쉴만한 물가. 그런 그곳은 어떤 곳이냐? 안전하고 편안한 자리입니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먹을 게 마실 게 풍족하고 바람도 상쾌하게 불고 그늘도 있고 주변 환경도 참 좋고, 그런 곳에 있을 때 우리는 아주 만족해하면서 야, 여기 참 마음에 든다, 계속 여기 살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목자는, 하나님은 자신의 양들과 함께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에 계속 머물지 않습니다. 왜냐? 목자는 양떼를 최종 목적지까지 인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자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에서 잘 먹고 쉬고 좋아하는 이 양떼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거예요. 아멘. 육체만 만족시키는 게 아니라 영혼을 소생시켜요. 그리고 그 양떼를 데리고 이제 어디로 가느냐? 의의 길로 나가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의의 길. 의의 길은 뭘까요? 의의 길. 그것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세상과 구별되는 좁은 길인 거예요. 아멘. 의의 길은 왜 의의 길이냐? 불의한 세상 속에서 빛나는 길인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 목자와 함께 의의 길로 가다 보면 세 번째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골짜기도 등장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곳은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와 정반대의 자리예요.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와 너무 좋았는데, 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거는 인생의, 우리 인생의 고난과 환난을 상징합니다. 그런 고난과 환난의 과정을 목자이신 하나님은 양떼를 데리고 통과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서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 더 크고 강한 은혜의 능력으로 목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여러분 돌보시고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 결과 양떼인 우리는 원수의 목전에서 목자가 차려주시는 성대한 잔치상을 받게 됩니다. 거기까지 갔을 때 여러분, 원수의 목전이란 표현에 주목하십시오. 원수가 없는 게 아니라 원수들이 앞에서 지켜보고 있어요. 그런데 원수들이 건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누구에게? 우리에게, 양에게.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승리와 존귀와 영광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감격에 찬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야훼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따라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고난이 오는 이유는 뭘까요? 고난에는 우리가 잘못해서 자초해서 받는 고난, 안 받으면 좋을 헛된 고난이 있습니다.
안 받아도 되는데 고난을 받는 경우가 있고, 그런 반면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의를 위해서 반드시 받아야 하는 유익한 고난, 필요한 고난, 거룩한 고난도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고난은 왜 유익한 고난일까요? 그 고난은 우리의 신앙을 여러분 더 순전하게, 강하게, 아름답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유익한 고난인 거예요. 아멘. 거룩한 고난, 헛된 고난 말고, 죄 짓고 내가 잘못해서 받는 고난 말고, 내가 의의 길을 가는데 오는 이 거룩한 고난을 받으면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 안에 여전히 숨어있는 불순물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 있지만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건 여러분도 마찬가지, 누구도 마찬가지. 그래서 불순물이 있어요. 가리고 있고 모르고 있고. 근데 고난이 올 때 드러납니다. 그 불순물들을 목자 하나님은 고난의 시간, 고난의 자리에서 깨뜨리고 뽑아내고 제거하심으로 우리를 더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빚어가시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우리는, 크게 합시다. 우리는 공사 중이다. 아멘. 여러분, 길을 갈 때 공사 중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뭐야? 불편한 거예요. 근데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계속 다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또 거룩한 고난 속에서 우리에게는 신앙의 지식이, 머리, 머리로 아는 이론이 생생한 체험을 통해 내면화, 체질화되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고난을 통해서. 예컨대 양은 사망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목자와 함께 들어가기 전에는 목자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왜 필요한지를 머리로만 알아요. 아, 목자는 막대기와 지팡이를 가지고 있어. 맞아. 근데 그게 뭔지를 잘 모르고 왜 필요한지 잘 몰라요. 근데 고난 속에 들어가면 능력으로 역사하는 목자의 막대기와 지팡이를 체험을 하게 될 뿐 아니라 목자와 더 가까이 연합이 되는 거예요. 목자가 누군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아울러 거룩한 고난이 왜 필요하고 유익하냐? 예, 거룩한 고난의 바람은 복음의 불길이 더 강력하게 세상 속에 두루두루 전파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수요 예배 때 나눈 사도행전 팔 장의 말씀처럼 예루살렘 초대교회에 들이닥친 이 대대적인 핍박, 그동안은 사도들만 좀 고난받고 그 정도였는데 스데반이 순교한 이후로 대대적인 핍박이 밀려오니 성도들은 사방팔방 흩어져 도망을 치게 됩니다. 어이구, 안 좋죠? 그런데 그 결과 복음이 온 유대 땅과 사마리아를 넘어 여러분 이방 세계로까지 급속히 전파되는, 전진하는 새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무한히 높고 하나님의 뜻과 방법은 신비하고 오묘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몰라요. 겸손하게 그걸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 잘 모르겠는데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후서 삼 장 본문을 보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가 믿음으로 낳은 영적 아들 디모데, 바울이 내 아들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이 디모데, 디도 몇 사람이 있습니다. 오네시모. 그러니까 바울이 애정을 가지고 예, 양육하고 세운 이 사람 중에 하나인 특별한 디모데에게 유언과 같은 마지막 편지를 보내는 가운데 디모데 그도 함께 선교여행을 하면서 바로 옆에서 생생하게 보았던 바울 본인의 모범된 사역을 상기시킵니다. 바울이 뭐라 그러냐? 그러나 그대는, 디모데는 나의 가르침과 행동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를 따르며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내가 겪은 박해와 고난을 함께 겪었습니다. 나는 그러한 박해를 견뎌냈고 주께서, 주님께서는 그 모든 박해에서 나를 건져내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바울의 고백 중심에서 지금 강조되고 있는 것은 뭐냐 하면 거룩한 고난, 그리고 하나님의 건지시고 도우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주의 일을 하면서 달려온 길을 네가 알지 않느냐? 거기에 뭐가 있느냐? 고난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예? 주님의 귀한 일에 충성하면서 선교여행을 하면서 바울과 디모데는 박해와 고난을 당해, 당해야 했습니다. 여기 가도 박해, 저기 가도 고난. 근데 주님이 그 모든 위험과 시련 속에서 넉넉하게 건져내셨다는 거예요. 아멘. 어떤 게 와도 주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거는 사도 바울에게만 해당되는 특별한 성경의 진리가 아니라 사실은 모든 참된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신앙의 근본 진리라고 바울이 주장을 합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아멘. 아멘이 잘 안 나오죠. 아멘 하기 바랍니다. 아멘. 예, 이런 말씀 어? 안 보려 그래요. 이런 말씀 비껴갈라 그래요. 어, 이거 안 좋아. 이거 덮, 덮어버리자. 근데 어떤, 어떤 거 좋아하느냐? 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아멘 그러고, 예? 좋은 일이 있을 거다. 아멘. 근데 성경에 뭐라 그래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한 명의 예외도 없이 모두가, 그 사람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범위 안에서 세상으로부터의 핍박, 박해를 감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올해 여름이 참 더웠죠. 점점점 기후가 이제 더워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겨울이 오네. 예? 겨울이 오니까 여름의 기억은 싹 다 사라졌어. 여름의 복장 다 사라졌어요. 옷이 두꺼운 옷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마스크하고 뭐 목도리하고 외투 입고 밖에 나오면 장갑 끼고 이러고 벌벌벌 떨면서 가요. 계절이 바뀌면 복장과 모든 게 바뀌는 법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때에는 신앙적으로도 근본적인 변화가 요구되는데, 이제 하나님은 여러분 계속 말씀 나누는 것처럼 새 가죽 부대 신앙이 준비되어야 한다라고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야, 성도들아, 들을 귀 있는 자들아, 제발 좀 들어라. 마지막 때에는 새 가죽 부대 신앙이 필요하다. 새 가죽 부대 신앙. 따라합니다. 새 가죽 부대. 헌 가죽 부대, 옛 가죽 부대 말고 새 가죽 부대 신앙. 그러면 새 가죽 부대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그거는 여러분 간단하게 말하면 철저하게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신앙인 거예요. 오직 예수. 아멘. 우리 교회의 이 구호가 중요한 거예요. 오직 예수. 항상 예수. 더욱 예수. 끝까지 예수. 철저하게 예수 중심인 거예요. 예? 그래서 철저하게 철저하게 더 철저하게 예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먼저 바라보고 예수님을 먼저 생각하고 예수님과 먼저 연합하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그런 예수 중심의 신앙은 결국 뭐냐? 참된 성령 충만의 신앙인 거예요. 아멘. 성령 충만은 딴 게 아니라 예수님이 역사하는 게 성령 충만인 거예요. 예. 또한 새가죽 부대 신앙은 말씀 중심의 신앙인 거예요. 아멘. 철저하게 말씀이에요. 왜냐? 예수님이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중심의 신앙은 성령 충만의 신앙이고, 그 신앙은 뭐냐? 말씀을 이루고 말씀을 증거하는 신앙인 거예요. 복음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맨날 맨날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게 하는 거예요. 예? 거기에는 참된 기도가 수반돼야죠. 말씀으로 살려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기도해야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이룰 수 있다. 기도 안 하면 말씀 못 깨달아요. 성경책 아무리 갖고 있어도 말씀이 안 깨달아져요. 기도를 안 하면. 또 기도를 안 하면 말씀대로 살 수가 없어요. 은혜가 깨닫게 하고 이루게 하는 줄 믿습니다. 아울러 새가죽 부대 신앙은 뭐냐? 보이는 이 세상 것에 주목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 마음이 가는 거예요. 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아멘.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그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소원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소서. 보이지 않는 그 나라가 세워지게 하소서. 전진하게 하소서. 여기에 집중하는 신앙. 내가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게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고, 그것은 뭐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신앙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 신앙을 여러분 진지하게 추구할 때, 그냥 뭐 말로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나는 예수님과 함께 성령의 인도받아 말씀을 이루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겠습니다 할 때, 우리는 고난과 시련, 핍박, 박해라는 이 주제에 대해서도 더 이상 침묵하거나 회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진리를 이제는 대면함으로 소화를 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 이 주제를 대면하고 직시하고 소화를 해내야 돼요. 아멘. 여러분, 왜, 왜 그런 줄 아세요? 써 있잖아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써 있잖아요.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바울이 또 뭐라 그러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성경에 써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성경 말씀, 성경이 말하는 것은 반드시 다가오고 이루어집니다. 성경에 써 있는 것은 무시하면 안 돼요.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다가오는 핍박, 고난을 피하려고, 핍박이 와? 와? 어, 싫어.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지 않는 다른 길, 넓은 길을 가겠다고 선택한다면 그건 자유입니다. 어, 나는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요. 나는 그냥 적당하게 믿을래요. 강요하지 마세요. 나는 적당하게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렇게 하면 그거는 잠시는 편하고 좋아 보일 수 있어요. 어, 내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요? 뭐 자유인데. 나는 그냥 일주일에 한 번만 나올게요. 일주일에 두 번만 나올게요. 나는 뭐 다른 거는 안 할래요. 편해요. 좋아요. 근데 팥죽 한 그릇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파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짓인지를 에서의 모습을 통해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내가 얻는 이 땅의 작은 그 달콤한 팥죽 한 그릇, 그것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판다면 에서가 어떻게 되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부디 하나님 그분이 허락하신 이 시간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은 지나갔고 십이월이 됐어요. 이 귀한 기회의 때를 절대로 허송세월하지 마세요. 절대로 그냥 시간이 흘러가게 하지 마세요. 무엇보다도 지금은 신앙의 기본 체질을 바꾸는데 헌신하셔야 돼요. 지금은 다른 것보다 중요한 게 신앙 체질을 바꾸는 거예요. 아멘. 단단한 말씀 같은 진리를 깊이 묵상하고 기도, 기도하며 소화를 해야 돼요. 이제는 앞으로 되어질 일들 때문에 이 진리의 말씀이 들어와야 돼요. 여러분, 이 말씀이 밖에 있으면 안 돼요. 내 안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나의 말씀이 돼야 돼요. 아멘. 이제 뭐 어려움이 오는데 성경 어디 뭐가 써있더라 그렇게 하면 져요. 예수님이 시험을 받잖아요. 광야에서 마귀한테. 그럼 예수님이 가만히 있어봐, 성경 말씀 어디에 뭐 써있더라? 이러, 이러시지 않잖아요. 딱 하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말씀이 나가잖아요. 그래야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체질을 바꾸기 바랍니다. 말씀의 사람이 되셔야 돼요. 기도가 체질화돼야 돼요. 계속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예배할 수 있고, 작은 것부터 순종하십시오. 말씀을 들으면, 이렇게 설교를 듣거나 성경을 보거나 무조건 기도하세요. 말씀을 받다 기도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이루어지리이다. 따라합니다. 이 말씀이 이루어지리이다. 어떤 말씀도 편식하지 마요. 기뻐하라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겠나이다. 도와주세요. 사랑하라 그러면 어? 딴 얘기하지 말고 사랑하겠습니다. 딴 거 얘기하지 말라고요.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 전도하라 하면 하겠습니다. 왜? 진리의 말씀이니까. 기도부터 하는 거예요. 작은 감동 순종하십시오. 아멘. 어? 누가 좀 안 돼 보여. 커피 한 잔 사주고 싶어. 순종하세요. 예? 왜냐? 그 마음이 싹 사라져버려요. 금방. 하나님이 주실 때 순종하면 자꾸 열려요. 더 그쪽으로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주, 주일날 나눈 말씀처럼 핍박받는 교회들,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제는 기도하셔야 돼요. 왜? 말씀을 들었으니까. 왜? 하나님이 원하시니까. 예? 왜 내가 해야 돼요? 그러지 말라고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들었으면 순종할지어다. 여러분, 말씀의 결론은 이겁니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편하고 좋아요. 그런데 그거는 시작하는 곳이에요.
예? 거기에 머물려 하지 마세요. 맨날 예수 믿으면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할렐루야 이렇게 하지 말라고요. 여러분, 신앙의 여정 속에 어려움이 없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이제는 어려움이 없기를 바라지 마세요. 이제는 많은 어려움이 밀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때 밀려와도 그 속에서 넘쳐나게 될 은혜. 아멘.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분이 때를 따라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뭐라 하시냐? 나의 선함과 인자함을 보여줄 것이다. 나의 능력을 맛보게 할 것이다. 내가 하나님임을 너에게 보여주고 싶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 속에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싶다 이거예요. 그러니 그걸 기대하기 바랍니다. 아멘. 네 소원이 뭐냐? 아파트 큰 거 이런지 말고 소원이 뭐냐? 하나님 영광 위에 살고 싶어요. 하나님을 알고 싶어요. 예수를 드러내고 싶어요. 나도 전진하고 싶어요. 천국 본향에 이를 때까지 승리하기 원해요. 예, 여호수아의 군대처럼 여러분 이제는 전진하는 교회가 됩시다. 아멘. 밟는 새로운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이제는 맨날 어디 쭈그리고 앉아있지 말고 하나님, 우리가 여기 있사오니 보내시옵소서. 어디로 가리이까? 앞으로! 그러면 가는 거예요. 아멘. 요단강 건너! 건너는 거예요. 안 건너봤는데요. 그러지 말고 건너! 그러면 건너는 거예요. 여리고 돌아! 도는 거예요. 토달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걸 위해 앞으로 승리하기 위해 앞으로 오는 모든 안 좋은 것도 넉넉히 이기기 위해서 여러분 잘 무장하고 연합하고 일어나 빛을 발하는 우리 순복음 부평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